안녕하세요. 행복한 채널 놀러와 김원입니다. 저희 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지금 어디 가고 계신지 팬분들께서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.
여러분, 저 지금 스케줄 가고 있는데 차 안에서 저 처음으로 라이브 방송 해봅니다. 신기하네요.
오늘 스타일은 마음에 드시나요?
이렇게 좀 스타일 이렇게 좀 해야 되겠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러분, 저 라이브 방송 처음인데 여러분 어떤가요?
아주 멋있습니다.
어허허. 근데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, 이제?
팬분들이 궁금할 게 많을 것 같은데요.
여러분이 궁금하신 거를 저희가 답변해드리겠습니다.
스키장 가면 스키 타시나요? 보드를 타시나요?
저는 스키를 탑니다. 보드 잘 못 타서요.
인스타 아이디를 바꾸셨던데 이유가 있나요?
바꾼 이유는요. 일단 그 뭐지? JDW070319가 그게 예전에 제 카톡 아이디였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똑같이 해놓으니까 그래서 그 카톡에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카톡 아이디도 바꾸고 그거 아이디 그 인스타 아이디도 바꾸고 그래서 바꿨습니다. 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안경이 참 예쁘네요.
안경 이거 알 없는 거예요. 이거 패션 안경. 패션 안경입니다.
요즘에 몰라보게 폭풍 성장을 하고 있는데 소감이 어떻습니까?
15살이 돼가지고요. 이제 중학교 2학년입니다. 이제 중2병이 올 수도 있는데요. 중2병이 안 오면 좋겠습니다. 저도.
네, 중학교 시절 잘 지낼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선화예중으로 전학을 했는데 선화예중은 어떤 학교인가요?
선화예중 일단 예술학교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일반 학교에 있다가 예술학교에 딱 가니까 일단 그냥 국수사가영 이 과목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실기도 하고 막 이렇게 음악 관련된 공부들을 더 추가적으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뭐라 해야 되지? 좀 이렇게 새롭고 학교가 그래도 이제 제가 음악을 하니까 음악 학교랑 잘 맞더라고요. 그래서 일반 학교에 있던 것보다 더 재밌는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친구들이랑도 많이 친해져가지고요. 그래서 저 친한 친구들이랑 막 학교 가면 축구도 하고 그리고 가끔씩 놀고 합니다. 네.
아, 네. 공부는 잘하고 계시나요?
저는 공부는 여기까지. 네. 공부를 그렇게 잘하지는 않아요.
아, 그렇군요. 근데 지금 어디 가고 계시는 거예요?
저는 지금 그 사랑의 콜센터 연습하러 가고 있습니다. 그 뭐지? 사랑의 콜센터 처음 하면 그 이렇게 처음에 노래 나오면서 오프닝 무대 하잖아요. 오프닝 무대 그거 춤 맞추고 이런 거 연습 사전에 원래 하거든요. 그거 연습하러 가고 있습니다.
아, 네, 그렇군요. 우리 동원군의 그 변성기를 어떻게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이 있는데요.
일단 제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성장이 좀 느린 것 같아요. 원래 다른 친구들은 이빨도 이렇게 다 나고 또 키도 저보다 더 크고 그러잖아요. 변성기도 다 와가지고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지? 목소리도 남자같이 딱 굵게 나고 막 그런데 저는 이게 이빨도 여기 이 두 개가 빠져가지고 잘 안 났었거든요. 근데 이제 조금씩 나고 키도 다른 애들에 비해서 좀 작고 그래서 저는 아직 변성기는 안 온 것 같아요. 음이 그래도 저번에랑 똑같이 옛날처럼 올라가거든요. 그래도 조금은 낮아졌지만.
아, 네. 그럼 지금 키는 얼마 정도 될까요?
키는 157.6입니다. 정확하게 제가 쳐봤거든요. 그때 마일령이랑 집에서 키 이렇게 재면서 봤는데 157.6입니다.
아, 네. 우리 그 미스터트롯의 임서원 양이 하트를 안 눌러줘서 서운하다 그러던데.
아, 제가 정말 그 태연이랑 서원이랑 정말 너무 둘 다 잘했는데 이게 데스매치다 보니까 한 명은 한 명을 누르고 한 명은 안 눌러야 되는 거잖아요. 어쩔 수 없이. 그래서 제가 진짜 서원이한테 눌러주고 싶었는데 근데 또 너무 네. 제가 좀 죄송합니다. 예. 아무튼 그래서 그때 그 뭐지? 저는 몰랐는데 방송 미스트롯 방송을 보니까 뒤에 그 서원이가 제가 하트를 안 눌러줘서 서운했다고 그렇게 인터뷰할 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내가 그때 큰 죄를 지었구나. 그때 방송을 보면서 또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그래도 또 전부 다 잘하고 그래서 또 그때가 아니더라도 또 기회가 많잖아요.
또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하니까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 탑6 형아들 중에서 제일 친한 사람이 누군지 궁금해하는 의견이 많은데요.
아, 저는 다 친하죠. 다 정말 제가 여러 인터뷰에서도 하는 말이지만 정말 피는 안 섞였지만 친가족 같은, 네, 그렇습니다. 정말 가족이죠. 그냥 이제 경연으로 만나서 알게 됐지만 이제 가족이죠. 그래도. 네.
아, 네. 가족 같은 조합 너무 보기 좋습니다. 영원히 이어갔으면 좋겠고요. 오늘 점심은 뭘 드셨습니까?
밥은 이제 출발하기 전에 돈가스 먹었어요. 돈가스 먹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.
네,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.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노래 여백 한 소절만이라도 부탁합니다.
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늙어가는 게 슬프겠지. 이렇게 이까지.
아, 라이브 음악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활동 해주시고요. 저희 놀러와 김원희에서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으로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많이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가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